옛날 어르신들이 봄은 왔는데 봄 같지 않다고 그래서 출래 불사춘이라는 얘기하는데 장마철인데 장마가 어디 온 건가 안 온 건가 이렇게, 이렇게 다 우물우물 끝난다는 또 얘기가 있대요. 십팔 일 날로 확정됐다고.
예, 내일 네 시.
예, 예. 아유, 아유, 잘 됐습니다. 예, 잘 됐습니다. 그냥 허심탄회하게 다 얘기하시는 자리로 하세요. 뭐 특정한 의제도 없으시다면서요. 이제 대, 대일 문제, 예,
예, 주로 이제 대, 대일 문제 중심으로 해서 또 원하시는 것들.
뭐 소나기처럼 그냥 확 그냥 소통의 물꼬가 확 트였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대통령께 면담을 하자고 회담을 하자고 그랬는데 우리 저 이해찬 대표께서 응답을 하셨어요.
예.
쿠션이 돌아와, 쿠션이 돌아와. 그래도 하여튼 소통이 잘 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아이고, 어서 오세요.
늦었어요.
<laughs>
아유, 한 바퀴 돌아야 돼.
오늘은 다른 당 색깔의 옷을 입으세요.
저희 항상 통합과 포용으로.
아, 아, 통합 보면. <laughs>
네. 이쪽에 먼저 계세요.
문제는 요, 우리 세 분이, 세 분이
다섯, 다섯,
잘하셔야 나머지도 다 풀어져요.
다섯, 다섯. 오늘, 오늘은 다섯이 있으니까 다섯.
다 그, 그, 어, 그렇죠. 이, 그러면 더 내가 주장하는 게 바로 그건데, 뭐, 요번 칠십일 주년 제헌절은 그걸 좀 국민한테 선물로.
자유한국당에서 뭘 좀 줘야 주지도 않고.
아니, 저희가 모두 이 대표님만 쳐다보고 있어요. 우리가 마음 편안하게
그, 그 얘기하니까 모든 분이 쳐다보시잖아요.
정말 다 보고 있네. <laughs>
쓰세요, 한번.
뭐 자유한국당에서 우리를 뭘 줘야 좀 우리도 뭘 준다고.
줄거리는 여당에서 많이.